안녕하세요, 픽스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안개마을의 닌자도 칠 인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개마을의 닌자도 칠 인방은 일곱 명이 모두 모이면 나라 하나를 함락하는 것이 가능할 정도의 매우 강한 정예 닌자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들은 각각 특수한 능력을 가진 무기를 사용합니다. 거기에 안개마을 닌자도 칠 인방의 전성기 시절은 과거 안개마을을 피안개마을이라 불렸던 시기였는데, 그 당시엔 타국과의 전투가 잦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안개마을의 닌자도 칠 인방들은 대체적으로 전투와 살인에 미친 존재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에 걸맞는 강함까지 갖춰져 타국의 닌자들은 그들을 매우 두려워했고, 안개마을 내에서는 그들을 동경하는 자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스케의 동료인 호즈키 스이게츠는 안개마을의 닌자도 칠 인방의 리더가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대단한 닌자도 칠 인방은 훗날엔 쵸쥬로를 제외하고는 모두가 고인이 되었고, 그 남은 쵸쥬로마저 육 대 미즈카게에 올라가면서 사실상 닌자도 칠 인방은 해체된 조직이라 봐도 무방합니다. 앞서 닌자도 칠 인방은 특별한 능력을 가진 무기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들은 죽거나 세대가 교체가 될 경우 자신들이 가진 무기를 후대에게 전승시켜 집단을 유지해왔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해체가 된 것인데, 그 이유를 설명하기 앞서 특별한 능력을 가진 일곱 가지의 무기와 그 무기를 사용했던 닌자에 대해 먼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훗날 육 대 미즈카게가 되는 쵸쥬로가 사용하는 무기로 평소엔 두 자루의 칼이 붙은 모양이지만 차크라를 주입시켜 해머, 대검, 쌍검 등 다양한 형태로 변형이 가능해 일곱 개의 무기 중 가장 범용성이 넓으면서 가장 강한 공격력을 지닌 무기입니다. 히라메 카레이는 쵸쥬로가 사용하기 이전엔 호즈키 스이게츠의 형인 호즈키 만게츠가 사용했으며, 그 이전 사용자는 이름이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참고로 호즈키 만게츠는 데상도 히라메 카레이뿐만이 아니라 칠 인방이 사용하는 모든 무기를 다룰 수 있는 천재였으며, 과거 사람들은 그를 자부자의 재래라고 불렀었습니다. 앞서 설명한 데상도 히라메 카레이와 최강의 칼 중 하나로 언급되는 사메하다는 유일하게 자아가 존재해 스스로의 의지를 가진 에고 무기입니다. 사메하다는 상대의 차크라를 빼앗아 자신의 차크라로 만들고 그 차크라를 주인에게 전달해 소모된 차크라를 보충해주거나 상처를 치료시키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실로 상대는 전투 중에 차크라를 빼앗겨 힘이 빨리 소모되는 반면에 사메하다를 소유한 사람은 마르지 않은 차크라를 보유할 수 있게 되는데, 이처럼 매우 사기적인 능력을 가진 사메하다에겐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합니다. 사메하다는 자아가 존재하는 만큼 사용자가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거나 약할 경우 그 사용자의 육체를 장악해 먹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강의 능력을 가졌지만 그만한 리스크가 존재해 사메하다를 최악의 칼이라고 부릅니다.
아마 나루토 팬들에게 사메하다의 사용자 하면 가장 먼저 호시가키 키사메가 떠오르실 것입니다. 키사메는 본디 가지고 있는 차크라의 양 또한 미수에 필적할 수준이었고 사메하다와 완벽히 융합이 가능해 실제로 사메하다를 가장 잘 활용한 인물이었으며 앞으로도 그보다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인물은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원래 사메하다는 전 닌자도 칠인방이던 스이카잔 후구키가 사용했었으며 후구키는 키사메의 직속 상관이었습니다. 하지만 키사메는 자신의 손으로 후구키를 직접 죽여 그가 사용했던 사메하다를 탈취해 새로운 사메하다의 주인이 된 것이었습니다. 단도라고 하기엔 과할 정도로 거대한 칼인 수절포정은 나루토 초창기의 적으로 나온 모모치 자부자가 사용했던 무기로 전투 중 칼이 부러져도 상대의 피를 흡수하면 재생이 가능해 절대로 녹이 슬거나 날이 나가지 않는 능력을 지닌 무기입니다. 사실상 능력 자체만 보면 여타 닌자도 중 가장 구데기라 볼 수 있는데 모모치 자부자는 거대한 칼을 한 손으로 휘두를 정도의 완력과 안개 은신술을 이용한 무음암살로 이 수절포정의 능력을 최대로 끌어올려 사용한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모모치 자부자 이전에 사용한 존재는 안개마을의 탈주 닌자이면서 전 아카츠키의 일원으로 우치하 이타치의 첫 파트너인 비와 주조였습니다. 하지만 주조는 이타치와 함께 사 대 미즈카게이자 산미의 인지력인 야구라를 포획하는 과정에서 죽게 되었고 안개마을은 주조에게서 수절포정을 회수했기에 자부자가 수절포정을 가질 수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두 자루의 소도로 구성된 뇌도키바는 소도를 서로 부딪히면 번개를 발생시키는 능력으로 이 번개는 차크라를 이용해 만드는 것이 아닌 자연의 번개를 그대로 가져오는 것이라 사용자의 차크라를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즉, 뇌둔을 사용하는 닌자가 이 무기를 사용하면 매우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받는다는 것인데 사 차 닌자 대전 때 예토전생이 된 링고 아메유리는 뇌도키바를 땅에 박은 후 뇌둔 썬더 게이트를 펼쳤는데 그 수준은 매우 광범위하게 숲의 낙뢰를 떨어뜨려 수많은 닌자 연합군들을 학살했습니다. 링고 아메유리는 생전에 뇌둔의 천재라 불렸었지만 불치병으로 젊은 나이에 죽은 인물입니다. 링고 아메유리가 죽고 뇌도키바는 쿠로스키 라이가가 물려받았는데 쿠로스키 라이가는 마이트 가이가 하급 닌자였을 때 이미 뇌도키바를 사용한 닌자도 칠인방이었던 것을 보면 링고 아메유리는 아주 오래된 인물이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특이하게도 도끼와 망치가 끈으로 연결된 카부토와리는 상대의 무기나 방어구를 박살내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전 닌자도 칠인방이던 아케비노 진이는 도끼로 상대방의 무기를 가격 후 그 도끼의 뒤를 망치로 가격해 상대의 무기를 양단시키는 방식으로 전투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늘같이 생긴 누이바리는 여러 명의 적을 한 번에 꿰뚫고 누이바리에 달린 실을 와이어처럼 이용해 상대를 꿰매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누이바리를 사용한 전 닌자도 칠 인방인 쿠리아라레 쿠시마루는 닌자도 칠 인방 중 유독 잔인한 성정을 가지고 있어 누이바리를 이용해 여러 명의 사람을 한 번에 꿰뚫은 후 그들을 모두 꿰매고 쪼여 죽이거나 상대를 살아있는 채로 바느질한 상태에서 나무에 묶어 그들의 고통을 즐겼습니다. 시부키는 거대한 칼에 수많은 기폭차를 붙여놓은 두루마리가 감긴 모양으로 칼이 상대방에게 닿는 즉시 두루마리에 붙여진 기폭차를 발동시켜 폭발시키는 닌자도입니다. 폭도 시부키를 다루던 전 닌자도 칠 인방은 무나시 진파치로 이전에 설명한 쿠시마루와 같이 잔인한 성적을 가진 인물입니다. 자, 그럼 이처럼 일곱 가지의 특별한 무기를 사용하는 안개마을의 닌자도 칠 인방은 왜 해체에 가까운 수준으로 변한 것일까요? 설령 죽어도 무기는 전승하면 되는데 말이죠. 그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닌자도 칠 인방이 가장 강했던 시기를 말하자면 이들이 모두 살아있었으면서 뭉쳐다니던 삼 차 닌자 대전 때입니다. 모두가 상급 닌자로 구성된 안개마을의 닌자도 칠 인방이 모두 모일 경우 타국의 입장에선 공포의 대상 그 자체였으며 칠 인방 스스로가 가진 자부심은 하늘을 찌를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깨뜨린 존재가 있었는데 그는 바로 나뭇잎 마을의 닌자 마이트 다이였습니다. 마이트 다이는 중년의 나이임에도 만년 하급 닌자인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금술인 팔문둔갑을 날마다 몰래 수련해왔었으며 이십 년이 지나서야 그것을 완전히 익힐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팔문둔갑은 양날의 검으로 여덟 개의 문을 모두 열시 사용자는 사망합니다. 그래서 다이는 이 기술을 사용할 경우에 대해 스스로의 규칙을 세웠고 결국 그 규칙을 따를 시기가 온 것입니다. 그건 바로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인 마이트 가이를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마이트 가이는 동료인 에비스와 시라누이 겐마와 함께 닌자도 칠 인방에게 포위당해 위험에 처하게 되었었습니다. 당시 하급 닌자인 그들로서는 도망칠 수도 저항할 수도 없는 상태였으나 그때 마침 마이트 다이가 자신의 아들을 구하기 위해 홀로 그 자리에 나타났고 그는 팔문둔갑이 여덟 개의 문 중 마지막 문인 사문을 열어 홀로 닌자도 칠 인방과 전투를 펼쳤습니다. 그 결과 닌자도 칠 인방 중 스이카잔 후구키, 쿠로스키 라이가, 비와 주조를 제외한 네 명이 그 자리에서 사망하게 되어 결국 닌자도 칠 인방은 단 한 사람으로 인해 세 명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물론 다음 네 명을 또 선발하면 충분히 닌자도 칠 인방이란 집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개마을 닌자도 칠 인방들은 대체적으로 동료애가 없습니다. 비와 주조는 그 사건 이후로 마을을 탈주해 아카츠키에 들어갔고 쿠로스키 라이가 또한 뇌도키바를 들고 마을을 탈주했습니다. 그리고 스이카젠 후구키는 마을에 남아있었지만 적과 내통하고 있었고 그러다 자신의 부하인 키사메에게 살해당해 사메하다는 키사메에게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키사메 또한 사메하다를 취하자마자 사 대 미즈카게인 야구라를 조종한 우치하 오비토로 인해 아카츠키에 들어가 안개마을의 탈주 닌자가 되어 더 이상 안개마을의 닌자도 칠인방의 완전체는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쵸쥬로가 히라메 카레이를 계승받아 새로운 닌자도 칠인방으로 들어왔고 비와조조가 죽어 수절포정을 회수해 모모치 자부자가 물려받았지만 얼마 있지 않아 자부자는 사 대 미즈카게인 야구라를 암살하고 그 또한 탈주 닌자가 되어 사실상 닌자도 칠인방은 뿔뿔이 흩어졌고 머지않아 그들 모두 사망하게 되어 닌자도 칠인방은 쵸쥬로밖에 남지 않게 된 것입니다. 물론 사 차 닌자 대전이 끝나고 일곱 개의 무기는 모두 안개마을이 다시 회수해갔고 후속작 보루토에선 신닌자도 칠인방이라 불리는 자들도 생겨났지만 나루토의 팬들 중 그들을 닌자도 칠인방이라 인정하시는 분은 아마 없으실 것입니다. 일단 이들은 기본적인 실력이 매우 떨어지고 전투 경험 또한 매우 적어 전투 중 발생하는 상처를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여줘 이전의 닌자도 칠인방이 보여준 포스와 위험과는 심하게 비교됩니다. 거기에 쿠로스키 라이가의 딸인 쿠로스키 분타는 당시 아카데미를 졸업하지도 않은 우치하 사라다에게 패배했고 이들의 리더격으로 행동한 호시가키 시즈마는 사메하다의 폭주를 감당하지 못해 칼에게 먹혀 이성을 잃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들을 닌자도 칠인방이라 부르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사 대 미즈카게인 카르타치 야구라의 후손인 카르타치 카구라가 이전에 쵸쥬로가 사용한 히라메 카레이를 완전히 계승받으면 달라지겠지만 그 외엔 딱히 닌자도 칠인방이라 불릴 수준의 유망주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